너 저녁 안 먹었지?
저녁? 저녁 안 먹었지.
뭐 먹을까?
나는 그냥 뭐 없으면 그냥 닭가슴살 볶음밥 이번에 시킨 거 곰곰 와가지고 지금 먹어야 되거든.
시켜놓고 한 번도 안 먹었잖아.
오늘 처음이시지?
야, 확실히 그러니까 탄단지 요 관리하는 쪽은 형이 1등이다. 와, 살이 많이 빠지긴 했어.
아니 운동까지 겸해서 하니까.
근데 너무 무리하진 마.
그러니까 나도 어질어질해.
아이고, 많이 걱정돼.
삼겹살을 먹어야 되나 오늘?
삼겹살도 좋은데 나 진짜 맛있는 거 한번 먹어보고 싶어.
맛있는 거 뭐 베리카락 뭐 뭘로?
아니 그러니까 삼겹살도 맛있고 치킨도 맛있는데 이게 내가 진짜 겉멋이 든 게 아니라 뭔가 조금 근사한 거 좀 한 번쯤은 먹어보고 싶은.
응. 근사한 거 힙스 아웃백이 내가 가본 최고야. 최대치야.
나 애슐리.
애슈니도 나쁘진 않지. 아니면 쿠쿠.
쿠쿠 나쁘지 않지.
아, 안되겠다. 쿠쿠 가자.
오마카세 가봤어?
오마카세?
응.
오마카세 가봤지?
가봤다고?
가봤지?
어떻게 가봤어?
나 썸 탈 때.
썰매 탈 때?
최근에 썰매 말고 썸 탈 때. 그러니까 연락만 할 때야.
왜?
그러니까 연락하다가 한번 실제로 만나자 구라고 못 가봤어.
아,
미안하다.
어.
여기가 내가 떨리더라고.
형은 거짓말할 때 턱을 괴더라고 항상.
아, 이거는 구라의 표시지.
어. 나 이번에 알바 보너스를 조금 받았어.
아이,
나 진짜 오마카세 한번 가보고 싶어서 그래.
내가 알기로 존나 비싸.
비싸지, 당연히. 비싸겠지.
상상 이상이야.
아니 근데 우리가 이럴 때 아니면 언제 가보냐고. 한 번쯤은 먹어보고 싶어 나도.
야,
나 진짜 나 태어나서 사치 부린 적 한 번도 없거든?
너 그 알바 끝나고 와서 울면서 하루하루 진짜 버틴 거를 그걸로 어떻게 오마카세를 먹냐.
아이, 그래도 더 나이 먹기 전에 한 번쯤은 난 진짜 가보고 싶어서 그래. 동생이 진짜 맛있는 거 한번 살 테니까 기분 좋게 그냥 먹어보자. 아니 이게 물어보자. 그냥 얼마 정도 하는지만.
그러니까 물어보고.
가격이 어찌 됐건 오늘은 그냥
네, 여보세요.
야, 이거
아, 예, 그 오늘 2명 갈 건데 혹시 예약이 될까요?
아, 안녕하십니까. 혹시 그 오시는 날짜와 시간이 어떻게 되실까요?
오늘 이따가 한 9시? 아니, 아, 저희 좀 이게 뭐 양이 정해져 있는 건가요, 혹시?
거의 3명이라고 해. 거의 3명.
현재 1인 디너 코스로는 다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7월 코스로는 육류 해산물 그리고 면류까지 모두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이게, 아, 그러니까 그, 아, 여러 가지 음식 이렇게 나오는 맞죠, 오마카세.
네, 맞습니다. 혹시 차량은 가져오시나요?
이제 노란 먹었지 맞아.
아, 예, 그거 그 스타렉스 큰 건데 그 자리가 있나요?
주차는 2시간 무료이며 초과 시 추가 요금 있으십니다.
물어봐. 가격 얼마인지 물어봐.
가격이 어떻게 돼요?
현재 1인 디너 코스로는 인당 20만 원이시며 그 현장에서 카카오페이 행사 중이라 현장 결제 시 10,000원 할인됩니다.
아, 그러니까 두당 20만 원이요?
네, 맞습니다.
아, 괜찮네요. 그러면은 2명 예약해 주세요.
네, 그리고 성함 한 번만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야,
김태길이요.
혹시 그 오실 때 뭐 여자친구분이나 아니면 와이프분 같이 오시나요? 이벤트 때문에 한번 여쭤봅니다.
아, 저 그냥 친한 형이랑 가는 거라서 이벤트는 그 고기도 나오는 거죠?
형.
육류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형 씻어야지. 아니 형, 아니 두당 20만 원짜리.
아, 그래도. 야, 근데 너무 비싸. 너 잘 생각해.
아니
딱 3초 줄게. 고민해. 3, 2, 1.
오늘 맛있는 거 먹자. 아니 이럴 때 아니면은, 아니 내가 돈이 많은 게 아니잖아. 보너스도 얼마 뭐 아니 없어. 없는데 그냥 한번 그냥 좋은 추억 만들어 보자. 우리도 남들처럼.
솔직히 가보고는 싶었지 나도.
부담 가지 말고 내가 진짜 맛있는 거 진짜 내가 형한테 무슨 돈이 아깝겠어.
슈퍼 빠른 거품 염색.
와, 새치 염색하는 거지?
패션이지.
그래. 근데 좀 고급스러운 데 가려면은 이게 좀 정갈하게 이렇게 좀 멋있게 깔끔하게 하고 가야지. 처음 온 티 내면 안 돼.
나 같은 경우도 진짜 웬만하면 염색 안 하거든?
와, 미치겠다. 이 남자가 외출하는 과정.
늘상 신경을 써줘야 돼요. 사실은. 나 이거 원래 한 번만 하는데 나 지금 두 번째다.
근데 진짜 신경 써야 되는 건 맞아. 우리가 언제 그런 데 가보겠어. 빗을 뭐하러 해. 어차피 머리털이 없는데.
아니 이거 붓
아, 와.
이렇게 발라줘야 이 안에 깊숙한 곳까지 침투가 돼요. 오늘은 그냥 가는 날이 아니다.
근데 확실히 살이 조금 빠졌는지 목이 생겼어.
에이, 지랄하지 마. 목은 없어.
아니, 모기가 생겼다. 모기 날아다니고 있어 지금.
아, 모기. 어이, 모기야.
응. 와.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 같다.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 같다. 미치겠다. 미치겠어.
야, 근데 진짜로 야, 너무 비싸.
돌겠다. 와.
차라리 저걸 해.
아니 어차피 이미 갈 준비 지금 염색까지 했으면서.
내가 봤을 때 취소해.
아니 내가 어렸을 때부터 형한테 많이 얻어먹었잖아.
그걸 다 더해도 40은 아니야. 그러면 저기 뭐야, 맛있게 먹자.
이 남자가 준비하는 과정. 와. 다 말린 거야?
뭘 어떻게 더 말려?
방금
뭐 바삭하길 원하는 거야 지금? 더 이상은 무리야. 잠시만.
이 남자의 피부 관리.
Good morning.
우와, 이거 그건가? 쌈 페이퍼 라이스인가?
응, 페이퍼 라이스는 아니고. 너 배 많이 고프니?
아, 요즘 공복이야.
잠시만. 피부결 정리 좀.
이 남자의 드레스룸을 공개합니다. 와. 야, 옷이 진짜 많네.
아니, 어떻게 보면은 저도 최초 공개이긴 한데 오늘 그래도
잠깐만, 셔츠를.
오랜만에 좋은 장소에 오니까 조금 까랭구는 좀 맞춰야 된다고 생각해요.
와우. 야, 나도, 아니, 셔츠까지는 안 가지고 왔는데, 이게.
예. 아, 셔츠 오반가? 아니 근데 난 좀 기분 내고 싶어서 그래.
그래, 이럴 때.
토니 스타크 마냥 오늘 조금 기분 내고 싶다.
야, 정장 입는 거야?
섹시 맨, 에스티코 man. Come on.
우와. 하나뿐인 요 정장을.
후!
단추가 이게 안 잠기는 거잖아.
어디?
이쪽에. 와, 핏이. 와.
잠깐만, 여기서 태길아 잡아줄래?
<laughs> 잠깐만. 응. 입었다. 와. 야. 맛있게 먹을 준비 됐어요?
예! 준비 완료!
나 사랑해요?
사랑해요!
가자.
와, 잠깐만. 야, 나 긴장해갖고 지금. 나 똥 잠깐만. 너 먼저 가.
또 똥을 싸.
아니, 아니, 나 지금 리얼로, 와.
아, 알았어, 알았어. 아니, 하루에 똥을.
와.
그 주소 보내놨어?
태길아!
어.
야, 이거 너 주소 잘못 보냈어.
아니야, 주소 잘 보냈어. 그 주소 맞아, 그거. 어, 형, 어디야? 나왔어?
아니, 야, 이거 주소를 잘못 보냈다니까. 너 사무실 주소.
아?
어? 아니, 사무실 주소 보냈다고.
아니, 내가 보낸 주소가 맞다고.
아니, 여기 사무실 주소를 보냈다니까. 카톡을 확인을 해보면 될 거 아니야. 들어가서. 이거 어디 있어?
아니, 내가 보낸 주소가 맞다니까.
여기 사무실 주소라니까?
뭔 소리야? 아니, 지금 일단 우산 없지?
아니, 너 어디야?
이거 우산 챙겨야 되니까 일단 형, 옥상으로 올라와봐. 이거 우산 가지고 가자.
아니, 우산을 왜 옥상에다 놨어? 어이씨, 깜짝이야. 뭐해? 잘못 보냈다고? 너 왜 그래?
오마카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씨발, 뭐야, 미친놈아. 뭔데?
모든 것은 구라야.
아,
그냥 밥이 처먹고 싶었을 뿐이야. 돈 없어.
너, 아니, 다 알겠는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너?
어서 컵라면을 처먹길 바래.
야, 씨발.
<laughs> 그래도 면 요리랑 고기 요리랑 해산물이랑 다 있잖아.
태길아, 나 오늘 아침에 라면 먹은 거 너가 봤잖아. 근데 왜 또 저녁에 라면이 또 해?
그냥 라면이 처먹고 싶었을 뿐이야.
아, 그거 목소리 좀 그만해. 미친놈 같아. 야, 이거를 진짜.
야, 아니 비가 올 줄, 비가.
아니, 비도 와, 지금.
김태길의 오마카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뭐? 1인당 20만 원?
20만 원 없어. 그냥 라면이 처먹고 싶었을 뿐이야.
우리한테 이게 맞다라는 생각이 든다. 태길아, 나 오히려 맛있게 먹을게.
사람이 안 먹던 거 먹으면 안 돼. 어.
아까 상상만으로 똥 바로 나왔잖아.
그저 건강만. 아이, 잘 먹는다. <laughs> 안경에 비가.
궁금한 게 국물이 왜 안 줄어? 왜 계속 리필돼? 아까 참치회라고 하지 않았어? <laughs> 이건 고추 참치인데 이 맛이야. 늘 먹던 맛.
여기 고기도 좀 먹어.
아, 소고기 오마카세가 이거였구나.
모든 것은 그래.
사랑해요. <laughs> 그러니까 굳이 너도 이렇게 사서 고생할 필요가 있어? 맛있기는 하지?
맛있긴 하다. 비 오는 날 또 낭만 즐겨야지.
그럼 이게 우리한텐 맞아.
모든 것은 그래.
<laughs>